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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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안녕하세요. 긍정인입니다. 오늘은 별거 없습니다. 컨텐츠라기도 뭐한 컨텐츠인데 동물 카트만 타보고 게임을 해보는 거예요. 지금 타도 뭐 1등이야 가능하겠죠? 사실 할 컨텐츠가 없었긴 했는데 일단은 뭐 어떤 동물 카트가 있는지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황구는 뭐 그냥 요거는 1등 하기 쉽잖아. 아직까지 가볍게 1등하고 가겠습니다. 오케이. 오! 야, 근데 황구가 몸빵이 개세네. 분명히 내가 밀렸는데 민 사람이 날라갔어. 아니, 아까 누가 자꾸 채팅창에 동물 카트 내면서 그 동물 소리 내라고. <laughs> 말도 안 되는 소리를. 뭐 드리프트 할 때마다 짖어야 돼? 예를 들어서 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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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나이 28살 먹고 뭐하는 짓이냐 이게. 이거 좋아해요? 오, 출부 개빠른데? 오오오 오! 오! 아, 살았다, 씨. 와, 감 개 이상한데? 아니, 야, 이게 왜 떨어지지? 들어와. 아, 이거 왜 이렇게 좋아? 어, 여기 바로 깔아놨네? 아. 야, 니가 2등 막았어야지! 어? 그래, 1등 쭉 달리면 어떡하냐? 어?
아, 근데 아이템 카트바디가 느리다. 오, 이 판 잘하면 가능성 있다. 좋아. 이거 no parts. Parts가 없어서 너무 느린 건가? 아, 차이가 벌어지네 계속. 가자! 안돼! 와, 졌나? 아, 근데 차가 너무 느린데? 해치웠나? 아! <laughs> 해치웠나? 아, 황사는 좀 빡세다. 오, 잘하면 1등 가능하겠다. 아니, 공룡 소리를 어떻게 내요? 글씨로 읽어주세요. 말해주세요. 공룡 소리가 도대체 뭔데? 꽉! <laughs> 야, 이거 <laughs> 꽉! <laughs> 아, 씨발, 자괴감. <laughs> 아, 이 판 1등이다. 익룡 소리. 고양이 소리는 쉽지. 냐옹 냐옹. 개 잘하는데? 여기다 약간 어린이 보호구역. 천천히 가야 돼요. 앞에 사람들이
쭈빼기.
아이씨!
그러니까 아이템 카트바디 치고 스피드전에서 좋다 이거지. 아, 별로 타고 싶은 <laughs> 카트바디는 아닌데. 오이 오이. 뭐야, 차 왜 이렇게 좋냐? 이래도 되나? 카트바디가? 아니, 부스터 쓸 때마다 동물 소리 내면 제가 자괴감이 너무 들기 때문에. 야옹 야옹. 아, 이 카트바디는 그냥 1등하죠. 잠깐, 킹크랩 소리는 어떻게 내는 거지? <laughs> 킹크랩. 킹크랩은 소리가 뭐지? 보글보글이요?
구나.
거품 물고 쓰러지라고요? <laughs> 아니, 장난하세요? 아, 배지 개뚱뚱해 보인다. 배지 뒤에 <laughs> 허리살 튀어나와 있는 거 봐. 넘어질라 그래. 아! 어! 야! <laughs> 싫어하지마, 이 새끼야! <laughs> 쟤 뭐하냐? 조스바요? 대기실에 있을 때부터 이상하게 보이는데? <laughs> 왜 이렇게 생겼냐, 조스바?
옛날에 그거 생각난다. 본버맨? 본버맨 맞나? 거기서 상어 타는 거 있는데 그거랑 똑같이 생겼네. 아, 이거 너무 세대 차이 때문에 사람들 모르실 수도 있겠다. 잘하면 1등 하겠다. 잘하면. 천천히 따라가다 보면.
뚝배기.